촬영 준비 영상 기록. 인테리어 촬영을 시작하기에 앞서 미리 여러 상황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 과정에는 창밖의 view, staging이 되어 있다면 각종 소품들의 상태, 실내 조명 환경, 커튼이나 블라인드의 위치, 전체적인 floor plan 등 여러가지 요소를 확인하여야 합니다. 이렇게 둘러보면서 사진에 보여줄 이미지를 상상해 봅니다. 이제 primary bedroom을 둘러볼 차례네요. 블라인드 너머의 풍경도 확인해보고 en-suite도 한번 둘러봅니다. 이러한 과정을 거친 후 오늘의 촬영을 시작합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